제 영상을 보시면 사실은 제가 말주변도 없고 그렇게 일본말도 그렇게 잘하지 못해서 주행 중에는 잘 말을 안 합니다만은 말 좀 해볼까요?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 일본은 그 운전면허 체계가 한국하고 많이 틀립니다. 신호 체계도 많이 틀리지만 일단 운전면허증이 종류가 많아요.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오토바이에 관해서만 이야기를 할 건데, 한국은 2종 소형이죠. 125cc 이상이죠. 2종 소형을 타면 125cc 이상을 다 탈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일본은 종류가 여러 가지, 50cc 이하, 우리나라로 치면 원동기 면허겠죠. 그리고 125cc까지 또 면허가 따로 있어요. 그리고 중형이 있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륜이라는 이야기예요. 이륜 중형은 126cc부터 400cc까지, 400cc 이하. 그 다음에 이륜 대형이 있어. 이륜 대형은 401cc부터 그 위에까지. 이렇게 해서 중형, 이륜, 중형, 대형에는 전부 다 매뉴얼입니다. 매뉴얼이고, 그 밑에는 또 오토가 있고 매뉴얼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좀 세분화가 많이 돼요. 알다시피 면허 시험을 따는 이 방법은, 일본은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서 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치는 거는 사실은 좀 어려워요. 한번 칠 때마다 금액도 좀 많이 들고. 그래서 일본은 거의 학원에서 다 등록을 해서 면허를 땁니다. 학원에 등록을 하면 면허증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학원에서 기본 교육을 받고 그 학원에서 이수를 해야, 말 그대로 수료를 해야 됩니다. 그 학원에서 가르쳐주는 그대로 그 오토바이 그대로 시험까지 봅니다. 그렇게 보고 나서 학원에서 합격이 된다면 수료증을 줘요. 그 수료증을 가지고 우리나라로 치면 운전면허 시험장으로 가죠. 가서 그냥 교환하는 겁니다. 자, 저는 학원에서 교육을 받았다, 수료를 했다. 그 수료증을 가지고 시험장에 가면 면허증으로 교환을 해줍니다. 그 면허증을 가지고 운전을 하게 되는 거죠. 한국 학원도 물론 철저한 교육과 이론 교육과 실기 교육을 하지만 일본은 좀 많이 엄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그 수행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중형을 딴다 그러면 일본 면허증을 따면 50cc까지 밖에 못 타요. 한국은 125까지죠. 그래서 벌써 125에서 저는 이제 학원에 가서 등록을 했습니다. 근데 학원 등록비가 거의 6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125cc를 제가 한국에서 탔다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일본에서 400cc까지 탈 수 있는 중형 면허를 딸 수 있는 이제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조건으로, 그리고 시간은 6시간입니다. 근데 오토바이를 타지 않았던 사람은 시간이 더 길겠죠. 한국에서 125를 오래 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중형 면허의 금액과 시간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6시간, 이론은 하지 않습니다. 중형 딸 때는 실기만 해서 시험을 봤습니다. 시험 보는 과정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쿄제튜브라는 곳에 가시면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쪽으로 가셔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이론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원을 등록을 하면 뭘 하느냐? 처음에 가면 오토바이를 이 사람이 끌 수 있느냐, 탈 수 있느냐 테스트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오토바이를 넘어뜨려 놓고 일으키는 연습을 시킵니다. 제 같은 경우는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토바이를 탔기 때문에 오토바이 넘어뜨리는 세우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주행하는 것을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정말 초짜라면 오토바이를 세우는 연습을 시키고, 그 다음에 오토바이 중앙에 있는 산발이를 중앙으로 세워서 오토바이 타는 방법, 내리는 방법, 그리고 시동 거는 방법, 깜빡이 켜는 방법, 시작해서 브레이크 사용 방법, 스로틀 당기는 방법, 기어 변속 방법, 이 모든 거를 처음부터 가르칩니다. 그러면 시간이 좀 많이 길어지겠죠. 12시간 정도 아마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철저하게 교육을 하고, 일본은 코스만 보는 게 아니라 주행을 하면서 코스를 같이 봅니다. 말 그대로 일본은 이 오토바이를 타고 밖에서 내가 나가서 닥칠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시험을 치는 겁니다. 말 그대로 주행을 하면서 밖에 나갔을 때 처음부터 스타트부터 좌우 확인을 하고 숄더 체크를 하고 스타트를 하지만 방향 지시등도 굉장히 철저하게 확인을 합니다. 신호 정지라든지, 일본은 도마레라고 우선 멈춤이라는 데가 많잖아요. 그런 것도 자세히 보기도 합니다. 실질적으로 도로에 나갔을 때 오토바이 운전자가 당황하지 않고 스무스하게 운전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운전면허 시험이 일본 운전면허 시험입니다. 오늘의 일본 운전면허 체계, 또 운전면허 시험장은 어떻는가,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